스페인어는 전 세계 언어 중에서 가장 적은 수의 모음만 사용하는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개예요. 전혀 새로울 게 없죠. 그리고 이 모음들은 언제 어디서나 똑같이 발음됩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영어라는 녀석은 똑같은 모음, 심지어 매우 유사한 자음으로 구성된 단어도 다르게 발음돼서 영어 원어민들 사이에서도 쓰레기 언어라고 놀림받기 일쑤인데, 예를 들어서 폭탄을 의미하는 단어 bomb에서 O는 O가 아닌 아로 발음되면서 밤이라고 발음하죠. 그럼 여기서 B를 T로 바꾸면 탐이 되느냐? 생뚱맞게도 무덤을 의미하는 tomb이 됩니다. 그런데 다시 T를 C로 바꾸면 이건 캄도 큐음도 아닌 콤이 돼요. 하지만 매우 정직하고 단순한 스페인어에서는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폭탄은 bomba, 무덤은 tumba, 빛은 언제나 peine 라고 쓰여진 그대로 발음됩니다. 그리고 자음은 대부분 우리말로 쉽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미 대부분의 소리를 낼 줄 아는 한국인들은 초등학생도 단 몇 시간 만에 스페인어를 문제없이 읽고 쓸 수 있습니다.